무당고 구독!
춘자티비 좋아요 부탁합니다. 네.
오늘은 또 무슨 얘기를 듣고 싶어 왔어?
할머니한테 꿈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싶어서 왔어요.
여러 가지가 엄청 많지. 근데 네이버나 뭐, 뭐 무슨 유튜브나 뭐 이런 데 보면은 이제 꿈에 대해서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 이 꿈을 통틀어서 이야기하려면 이제 세 가지가 제일 큰 꿈이야. 세 가지가 제일 큰 게 있는데, 조상꿈, 하나는 똥꿈, 하나는 이제 불꿈, 이렇게 나오지. 우리 시청자분들이 아마 그쪽을 되게 궁금하게 생각하실 거야. 조상꿈은 소가 많이 보여. 소가. 소가 보이면 조상이라 하거든. 이제 삼신이 소삼신, 개삼신, 사람삼신. 이 삼신이 똑같아. 그래서 좀 미련한 사람 보고, 야, 저 새끼 저거 소삼신이냐 저기 개삼신이냐 이 소리를 하는 거야. 이제 옛 속담이 내려오기 때문에. 근데 소가 보여, 조상 꿈은. 그래서 어, 조상이 활동, 발동을 한다. 조상이 좀 탈이 났다. 그리고 같이 자면은 근심이야. 그리고 같이 밥을 먹었다 해도 근심. 집안에 안 좋은 일이 있다라는 예지. 그렇지 않는 상태는 이제 멀리서 보고, 그렇게 멀리서 보였어요. 근데 말씀은 없었어요. 또 내가 아무리 불러도 대답 안 하고 뒤돌아 가셨어요. 어, 돌아서서 가실 때는 좋은 거야. 그거는 걱정을 안 해도 되는데, 그냥 물걸음이 아무 말 없이 멀리서 이렇게 쳐다만 보고 있었어요. 이거는 나를 찾아달라는 소리. 내가 가지 못하고 있다. 네가 나를 좀 알아채달라는 거. 그런 꿈이라고 보면 되고, 또 똥꿈은 모르는 사람들이 똥꿈은 재수꿈 이러거든. 근데 똥도 똥나름이야. 똥나름. 뭐 예를 들어서 화장실 갔는데 어, 된 똥이 하나 가득 찼는데 어쩔 수 없이 엉덩이를 들고 내가 똥을 쌌어요. 그거는 재수야. 근데 왜 우리가 있잖아, 똥물 튀겠다 이러잖아. 뭐 재수 없는 사람 보고 아씨 똥물 튀겼어 이러잖아. 똥통에 똥물이 있다든가 아니면 똥을 누러 들어갔는데 똥이 너무 그냥 차있고 더럽고 냄새가 나서 도저히 내가 볼일을 볼 걸 못 보고 도, 도로 나왔어요. 백 퍼센트 인간 구설 시비 금전손재. 그거는 관재. 요런 꿈이에요. 정말로 내가 믿던 사람이 나를 배신하고 간다는 거. 어, 또 내가, 내가 내 몸이 어떻게 아프다는 거.
이제 그런 의미로 치면 돼요. 그리고 로또 복권이 당첨이 됐다. 거의 그런 분들은 돼지, 돼지 꿈을 꿨다든가 아니면 조상 할머니가 누구 와서 숫자를 가르쳐 줬다든가. 근데 돼지 꿈이래 가지고도 다 좋은 건 아니에요. 돼지도 큰 돼지가 집으로 걸어 들어오든가 아니면 돼지 새끼들을 몰고 같이 집으로 오든가, 이거는 재물복이에요. 재물꿈이에요. 근데 우리 집에 마당에 돼지가 있었는데 대문 밖으로 나갔어요. 이거는 나, 우리 집에 있는 재산이 밖으로 간다는 거. 집안이 망한다는 거. 사업을 하는 분들은 사업 자체가 기울어진다는 거. 어, 이게 이제 나가, 내 재물복이 나간다는 소리야. 돼지 꿈도 그래요. 뭔 얘기인지 알겠지? 또 불이 나는 꿈을 보지. 불이 나는 꿈. 뭐 집에 불이 났어요. 산에 불이 났는데 훨훨 타는 걸 보고 깜짝 놀라서 깼어요. 그건 재수야. 근데 불이 나가지고 불이 다 꺼지고 시커먼 재만 있었어요. 이거는 안 좋은 거. 불나는 꿈도 몸이 안 좋든가 아니면 돈이 나간다든가 아니면 부부간에 싸움을 한다든가 백 퍼센트 이거는 손재가 나는 꿈. 그러니까 꿈도 여러 가지예요. 꿈도 꿈 해몽도 여러 가지인데 나이에 따라서 그 사람 그 날짜의 운기에 따라서 들어오는 꿈, 그 꿈하고 그 해석이 잘 맞아 들어가야 돼. 예를 들어서 너무 안 좋아서 병원에 입원을 하고 있는데 멧돼지, 산돼지가 집에 왔어. 그 사람이 그 아픈 사람이 암 선고를 받아가 오늘 내일 오늘 내일 한 사람이 몇 산돼지가 들어왔다고 해가지고 그 사람이 로또를 사겠어. 그 사람이 사업을 하겠어. 그 사람이 장사를 하겠어. 그죠? 그거는 본인한테 왔을 때 그 돼지가 날 데리고 가려고 왔는 사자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 사람에 따라서 어, 그 꿈도 해명 자체가 틀리다 이 말이지. 꿈이라고 다 똑같이 해명을 해줄 수는 없다 이 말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알았어?
혹시 할머니도 예지몽의 경험이 있으세요?
예지몽은 한번 이제 어, 내가 꿈을 꿨는데 비가 엄청 오는데 어느 계곡에 바위가 막 큰 바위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 아들이 둘이가 떠내려갔어. 떠내려가는 거야. 그래서 내가 막 울면서 막 아이들 우리 아들네들 둘을 건지려고 엄청 울면서 내가 막 뛰어내려가고 막 계곡에 넘어지면서 우리 아들 살려달라고 소리를 지르는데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야, 사람이. 그래서 막 울면서 막 그냥 하염없이 따라가다가 깬 거야. 근데 얼마나 꿈에 울었는지 비계가 다 젖을 정도로 눈물이 흘렸더라고. 온몸이 땀이 다 나, 완전히 땀에 다 젖어 있고 얼마나 꿈에 애를 썼는지. 근데 그 꿈을 꾸고 이상하다. 우리 애들을 이제 조심하라고. 이제 왜냐면 유월달 칠월달에는 이제 사람들이 여름 휴가를 많이 가잖아요. 그래서 조심하라고 애들 올해는 휴가를 안 갔으면 좋겠다. 가더라도 계곡 쪽이나 바다 쪽에는 가지 마라. 가더라도 물을 조심해라. 엄마가 꿈이 너무 안 좋다는데 그 해에 유월 중순 그때 한 이십 일경 됐을 때야. 그때 비가 엄청 왔어요. 엄청 와가지고 전라도 지리산 쪽에 뱀사골하고 백무동 쪽에 엄청 물이 많이 내려갔어. 근데 뱀사골 쪽에서도 사람이 많이 계곡에 놀러 갔던 사람들이 많이 떠내려가 죽었고 백무동 쪽에서도 많이 죽었어요. 사람이 떠내려가서 시체도 잘 못 찾고 막 기관에 계시는 분들도 막 시체 찾느라고 그렇게 수고들을 많이 했다 하더라고. 근데 그 해에 내가 칠월 말일경 팔월 초에 기도를 갔어요. 내가 간 쪽은 백무동 쪽이야. 백무동 쪽에 뭐 계곡에 큰 바위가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근데 내가 꿈에 봤는 바위야. 나중에 생각하니까 그거는 그때 당시에는 그 생각을 못 한 거야. 못 했는데 계곡에 이렇게 앉은 거야. 이제 바위 위에 앉았는데 앉는 순간 느낌이 이상한 거야. 내 느낌이. 그러니까 뭔가 쎄하고 섬찟한 거 있잖아. 소름이 쫙 끼치는 거. 이상해서 내가 이렇게 이 돌에 일어나 가지고 그 돌을 내가 깔고 앉았는 돌을 이렇게 만 이렇게 만져봤어. 이렇게 뭔가 하고 이렇게 만지니까 그 감각이 너무 미끌미끌하고 너무 뭐라고 이 말할 수 없는 이 기운이 칵 들어오는 거야. 근데 순간 내 순간에 아 이게 해골이다 하는 생각이 딱 들어가는 거야. 머리통 해골이다 이 생각이 들어가서 바로 이 아들아 얼른 옷 쳐 입어라. 엄마가 느낌이 이상하니까 올라가자 이래가지고 제자들을 다 데리고 숙소로 올라갔어요. 그리고 이제 주인 아저씨한테 아저씨 내가 지금 저 목욕하러 내려갔는데 여기 내려가니까 아무래도 저기 내가 내 느낌에는 내 직감에는 해골이다. 머리 같은데 한번 좀 같이 내려가시면 안 되겠느냐 그러니까 얼른 내려가자 하더라고. 그러니까 아저씨가 갱이를 갖고 꽃갱이 있잖아. 갱이를 갖고 내려갔는데 파니까 해골이야. 해골. 그러니까 내가 꿈에 봤던 그 바위 큰 바위 옆으로 떠내려가다 거기에 묻혔는데 다 묻히고 요 정도만 남았으니까 이 이제 구조하는 사람들이 구조하러 댕겨도 아무리 찾아도 못 찾았던 거지. 그래서 내가 해골을 한 사람을 찾은 거야. 그때 당시에. 그래서 이 꿈이라는 게 있잖아. 아가야. 우리 신을 모신 사람들은 꿈을 잘 안 꿔. 근데 꾸면 신, 신의 꿈이 연결이 되든가 아니면 현실에 일어날 일을 먼저 보여주든가 이런 식으로 이게 되는 거야. 그래서 그게 예지몽이 됐던 거지. 그리고 한 번은 또 내가 꿈을 꿨는데 이제 나라 임금님, 지금 우리는 이제 대통령이라 하잖아. 나라 임금님이 이제 되는 꿈을 한번 꿨었어요. 그때 당시에 노무현 씨였어요. 노무현 씨가 됐는데 그때 당시에 그분이 된다라는 확정이 없었는데 내 꿈에는 노무현 씨가 표창장을 가지고 우리 집에 왔더라고. 자기가 대통령이니까 이거를 보관해 놨다가 나중에 대통령이 되거든 그걸 넘겨달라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아, 이분이 되겠다 했는데 그때 됐어요. 사람이 혼이 세 개야, 세 개. 혼이. 죽어도 혼은 세 개라. 그래서 삼혼 칠백, 구백 등신이라 하거든. 그래서 하나는 몸에 있어. 항상 내 몸에. 잠을 자도 내 몸에서 붙어있고, 하나는 내 오부 뒤에 내 근방에서 빙빙 돌아. 내 근방에서. 일명 말하자면 호위무사같이 지켜주는 거야. 그리고 하나는 아주 멀리 가. 나가서 멀리가 돌아보기 때문에 옛날에 클 때 꿈도 꾸고 본인이 자랄 때에 살던 집 꿈도 꾸고 뭐 여러 가지 등등이 많이 꿈을 보잖아. 그러니까 거기 혼 하나가 멀리 가서 그런 걸 다 살피고 온다는 거예요. 살피고 와서 내 몸으로 들어와서 내가 합수가 되면 잠에서 깨어나는 거야. 그러니까 이 꿈이라는 거는 여러 가지가 있는 거야. 그런데 특히 그냥 자 꿈을 많이 꾸는 사람들이 있어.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데 막 꿈을 꿔갖고 막 그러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거는 본인 내 세파에서 너무 많이 섞여 있는 거야. 그래서 작꿈이 많아. 그러니까 꿈으로는 그렇다 이 말이야. 그런데 예지몽은 꿈을 꾸고 나면은 반드시 일어난다는 거. 예지몽을 많이 꾸는 사람들은 항상 조심을 하는 게 좋다라는 거 알려줄게. 알았지? 어, 다음에는 궁금한 거 있으면 무조건 물어봐. 언제든지 할머니가 알려줄게. 알았지? 잘 있어.